네, 이번 운동은 레그 익스텐션 machine입니다. 허벅지 앞쪽만 이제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앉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트에 앉아주시면 어, 어, 등받이와 발걸이 패드를 나에게 맞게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등받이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 당겨주시고 나에게 맞게 조절해 주시고, 발걸이 패드 같은 경우에도 발목이 아닌 발목에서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오게 그렇게 패드를 조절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으로 깊게 집어. 다음 손잡이 잡아주시고 엉덩이와 등을 패드에 안착시켜 줍니다. 이 상태에서 후 내쉬고 올려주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후.
안녕하세요, 서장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